네, 우리는 2025년 새해에도 이 수요 예배 시간에 작년에 이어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계속해서 쭉 살펴보고 있는데요. 누가복음을 포함해서 4개의 복음서의 중심 주제가 무엇입니까? 복음서 기자들은 각기 다른 각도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과 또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록하고 있지만 결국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은 누구이고 또 어떤 분이신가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이 모든 것들이 수렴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특히 누가복음의 경우에는 저자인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했다는 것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유대인보다는 이방인을 염두에 두고 복음서를 기록했으며, 특별히 당신이 그 나사렛 회당에서 선언하신 그 내용을 따라 가난한 자와 포로된 자 그리고 눈먼 자를 직접 찾아가셔서 주께서 그들을 치유하셨죠. 누가복음에서 중요한 말씀이라 할 수 있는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여기서 언급된 자들은 당시 종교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소외된 계층에 속한 사람들로서 사회의 주변부에 머물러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이들을 무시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심으로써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당신과 함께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성격의 나라인지를 예수님은 직접 몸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의 절정이 지난 본문이라 할 수 있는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사건이 절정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런 예수님의 행보에 의문을 품고 질문을 던진 한 사람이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다름 아닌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게 되었고, 이 소식은 요한의 제자들에 의해서 요한에게까지 전해지게 되었는데요. 이때 요한은 헤롯의 심기를 건드린 그 사건 때문에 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제자들로부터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전해들은 요한은 두 명의 제자들 주님께 보내어서 한 가지 내용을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예수께 나아온 두 명의 제자는 20절과 같은 질문을 예수님에게 던지게 됩니다. 20절을 보시죠.
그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여기서 오실 그이는 당연히 메시아를 지칭을 합니다. 그런데 다소 놀라운 질문이 아닐 수 없죠. 요한이 아니라 만약에 다른 누군가가 이러한 질문을 예수님께 했다면 우리는 그러려니 하면서 넘어갈 수 있겠지만 요한의 경우라면 이야기가 다르죠. 세례 요한이 누구입니까? 마지막 선지자로서 주님 오실 길을 직접 예비한 선지자였으며 예수님께 세례를 베푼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죽했으면 주님도 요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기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라고까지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이런 위대한 선지자가 예수님에 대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고 질문하며 지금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한이 이 질문을 한 이유에 대해서 의심이 아니라 다른 여러 이유 때문에 이러한 질문을 했다는 다양한 견해가 있지만 다수의 학자는 요한의 이 질문을 예수에 대한 의심에서 비롯된 질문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그렇다고 요한이 예수에 대해서 완전히 불신을 하고 있다, 이런 것은 아닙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요한은 자신의 기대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다른 사람도 아닌 이 위대한 세례 요한이 왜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의구심을 가지게 된 것일까요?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기대와 예수님은 또 어떻게 달랐던 것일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요한이 했었던 말에 조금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서 나왔었던 많은 이들에게 요한이 이런 대답을 했었는데요. 누가복음 3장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여기서 다른 색으로 강조한 17절의 말씀이 중요한데요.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구약 성경이 악인을 바람에 쉽게 흩날리는 쭉정이에 비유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감안을 한다면 지금 요한은 메시아의 주된 사역 중 하나가 악인을 불로 심판하는 것이라고 요한은 생각을 했던 것인데요. 그런데 지금까지 누가복음을 보았을 때 예수께서 보이신 행보가 어떻습니까?
헤롯과 헤로디아를 비롯하여서 로마에 빌붙어서 기생하고 있는 악인을 주님께서 심판하시기보다는 어떤 행보들을 보이셨습니까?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계층의 사람들과 함께 하셨고 심지어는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지내기까지 하셨었죠. 그리고 심지어 혈루증이나 나병, 이방인과 시체와 같이 죄의적 부정함에 직접 자신을 노출시키기까지 하셨습니다. 게다가 서두에 우리가 살펴보았었던 나사렛 회당에서의 선언을 다시 보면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빠져 있는데요. 나사렛 회당에서의 선언은 이사야 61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인용을 했었던 선언이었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과 2절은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나사렛 선언의 회당에서의 선언과 매우 유사하지만 예수님은 선지자가 했던 예언에서 심판의 날에 대한 예언은 생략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예수님의 행보는 요한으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게 만든 것이죠. 그런데 요한의 제자들로부터 질문을 들은 주님은 많은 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보이셨던 모습들을 다시 한 번 더 보여주시면서 요한의 질문에 간접적으로 답변을 하고 있는데요. 21절을 보시죠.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그러면서 자신이 했던 치유 사역에 대해서 이어지는 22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데요. 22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어떤 말씀이 떠오릅니까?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었던 나사렛 회당에서의 선언과 매우 유사하지 않습니까? 사실 주님께서 말씀을 하신 이러한 내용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들로서 선지자들이 이미 예언을 많이 했었고 실제로 주님은 지금까지 이런 일들을 행해 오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런 예언을 했었는데요. 이사야 35장 5절과 6절 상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그리고 이사야 26장 19절에서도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결국 이런 예언의 성취를 통해서 주께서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 겁니까? 주님은 사실상 요한에게 성경이 앞으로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는 그 내용이 바로 자신을 통하여서 성취되고 있다. 그러니 내가 바로 네가 기다리고 있는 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비록 지금까지는 요한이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던 악인을 심판하고 파멸시키는 그러한 일들을 주님께서 하시지는 않았지만 선지자들이 했었던 예언의 성취를 통하여서 요한을 비롯하여서 많은 이들이 고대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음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요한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지식과 기대에 사로잡혀서 지금 주님을 제대로 보고 있지 못한 상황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겠죠. 우리는 주님이 성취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까? 이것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믿음이 없다면 우리 또한 요한과 같은 의심에 사로잡혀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과 주님을 통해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고한 인식과 앎이 없다면 실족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 주님 이어지는 23절의 말씀에서 무엇이라 이야기하십니까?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기서 실족하다의 의미는 덫을 놓다, 장애물을 설치하다를 의미하며 일반적으로는 공격하다, 파멸로 이끄다, 죄를 짓도록 유혹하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이 있도다라는 동사는 복수형이 아니라 여기서 단수형으로 쓰여졌는데요. 이것은 이 말이 흔히 사용되는 그러한 격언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한 인물을 가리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요한입니다. 결국 무엇이 중요합니까? 우리가 주님을 얼마나 제대로 알고 믿으며 따르고 있느냐? 주님과 함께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또 어떤 성격의 나라인가? 이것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백성에게 회개를 외쳤던 세례 요한도 주님을 온전히 그렇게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실족할 수 있는 상황에까지 이르고야 말았습니다.
제자들로부터 예수님을 통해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을 요한은 이미 들었기 때문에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었고 또 포로된 자가 자유함을 누리고 눈먼 자가 눈을 뜨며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났다는 소식 또한 요한은 분명히 들었습니다. 하지만 자기에게 있던 심판하시는 메시아에 대한 고정관념과 기대 때문에 주님을 바르게 보지 못했고 또 주님을 통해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성격과 의미 또한 요한은 제대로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요한처럼 주님을 바르게 인식하지 않아서 혹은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그 관념에 주님을 묶어둠으로써 실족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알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는 실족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반대로 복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잘못된 지식 때문에 실족한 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요. 저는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했지만 어린 시절에 잘못된 지식과 또 그로 인한 잘못된 믿음 때문에 잠시나마 실족을 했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돌아가신 제 어머니는 제가 어릴 때부터 기관지가 좋지 않아서 몸이 굉장히 많이 허약하셨었는데요. 그래서 요즘과 같이 추운 날씨가 되면 감기에 자주 걸리셨고 그럴 때마다 병원에 입원을 하셔서 항생제를 맞으면서 염증 수치를 낮추셨습니다. 그 주기가 한 2년 내지 3년 주기로 계속해서 병원에 입원을 하시면서 염증을 낮추는 그러한 주사를 맞으셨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요. 그럼에도 제 기억에 있는 어머니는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셔서 교회가 조금 거리가 멀기 때문에 교회에 가셔서 새벽 기도에 참석하지는 않으셨지만 일찍 일어나셔서 집안에서 작은 소리로 그렇게 읊조리면서 기도를 하셨고 또 금요 철야 때는 늦은 시간까지 기도를 하셨습니다. 물론 그때 저는 무릎을 베개로 삼아서 자고 있었지만 이른 아침과 또 늦은 밤까지 기도하셨던 그 어머니의 모습만큼은 아직도 생생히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데요. 구체적으로 기억은 나지 않지만 가난한 집안의 형편과 또 당신의 건강을 위해서 당연히 그렇게 기도를 하셨겠죠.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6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으로 진학을 하고 있는 그 시기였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요. 그 시점에 신앙에 대한 일종의 회의감이 저에게 찾아왔었습니다. 저렇게 열심히 기도도 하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보이지 않는 여러 곳곳에서 수고하며 헌신을 하시는데 왜 우리 집은 계속해서 가난하고 어머니의 병은 회복은커녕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악화만 되어져 가는 것일까 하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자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 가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하는 그 모든 신앙의 활동들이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교회에 가지 않았고 어머니가 교회에 가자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도 교회에 간다고 해서 뭐 좋은 게 있냐, 교회 열심히 가고 기도 열심히 하고 교회에 열심히 봉사한 결과가 우리 집안의 형편이고 엄마의 건강이라면 그런 하나님 나는 믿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엄마에게 대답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이었고 또 한편으로는 어린 나이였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마 그때 저에게 하나님은 만화 알라딘에 나오는 요술램프의 지니에 불과했던 것 같았습니다. 소원을 말하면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 이만큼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또 기도했으니까 그에 맞는 무엇인가를 주셔야만 하는 give and take의 하나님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그런 잘못된 지식이 저를 그릇된 길로 이끌었고 잠시 잠깐이지만 실족의 길로 인도하고 말았던 것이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 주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믿고 따르고 계십니까? 혹시 성경에서 증언하고 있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가 만든 예수님, 아니면 내가 만든 예수님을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다른 어떤 안경을 끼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따랐던 그 수많은 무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예수님께 투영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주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큰 소리로 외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그릇된 생각에 사로잡혀 그 기대와 생각들에 예수님을 가둔다면 그들처럼 얼마든지 넘어지고 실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원하옵기는 우리 모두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확실하게 인식하여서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풍성히 누리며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그런 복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한 것은 예수님을 아는 그 지식의 빛과 많은 복들을 우리가 이미 소유를 하였으며 누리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이 가지고 있던 질문에 대한 답을 말씀하신 후에 주님은 요한의 제자들이 떠나자 이번에는 무리를 향하여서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라며 세 번 질문을 하시는데요. 26절 하반절을 보시면 무리가 광야에 나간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26절 하반절을 한번 보시죠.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선지자가 누구이겠습니까? 당연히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했었던 세례 요한이죠. 당시 많은 이들은 이 세례 요한을 보기 위해서 그리고 세례를 받기 위해서 광야로 나갔었죠. 그렇다면 주님은 왜 요한을 향하여서 선지자보다 더 훌륭한 자라고 말씀을 하셨으며, 그리고 28절 상반절에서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라는 평가를 주님께서 하셨던 것일까요? 분명 요한이 제자들을 통하여서 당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는 질문을 들었음에도 이런 평가를 하셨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위대한 사람, 특별히 위대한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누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전체가 바알을 믿고 숭배하는 모습을 보였던 시기에 외로운 싸움을 홀로 했었던 엘리야 선지자가 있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었던 예레미야, 이사야, 에스겔, 호세아, 아모스 등과 같은 위대한 선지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 외에도 수많은 선지자가 조롱과 멸시와 핍박 속에서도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꿋꿋이 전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주님은 모든 선지자보다 요한이 더 뛰어난 선지자라고 말씀을 하심으로써 구약의 선지자들이 흘렸었던 땀과 눈물과 수고와 헌신을 낮게 평가하고 있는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도 다른 선지자와 마찬가지로 그리고 우리처럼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었던 인간에 불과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다르고 특별한 점이 있다면 그가, 요한이 구원의 역사에서 반복될 수 없는 매우 독특한 역할을 요한이 담당했다는 점에서는 다른 선지자들과는 달랐습니다. 즉 요한은 본질상 다른 선지자보다 위대했던 것이 아니라 그가 성육신하신 예수를 이스라엘에 직접 소개하는 특권을 가졌다는 측면에서 위대했던 것인데요. 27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어떻습니까? 다른 선지자들과 달리 요한은 다른 선지자가 예언을 했었던 선지자였으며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드러내고 실행하는 메시아를 직접 만나서 주님 오실 길을 직접 준비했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렇게 약속의 시대 끝자락에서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위대한 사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는 평가를 요한이 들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16장 16절 말씀에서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28절 중반절을 보시면 요한의 위대함에 대해 말씀하신 주님께서 의미심장한 말씀을 이어서 하시는데요. 28절 중반절을 보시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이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죠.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방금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가장 위대한 인물인 요한보다 크다라고 말씀을 하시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역시 어떤 의미에서 요한보다 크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요한이 다른 선지자와 비교를 했을 때 아무리 위대한 사역을 감당했었던 사람이라도 결국 그 또한 주의 길을 예비한 자로서 옛 시대의 끝자락에 있었던 한 사람에 불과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모든 신자는 다르죠. 요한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 그 놀라운 사건을 희미하게 바라보았다면 이 시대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아주 선명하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요한이 장차 도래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았다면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로 이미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살아내고 있습니다. 구약의 시대를 살아갔었던 한 사람이 아무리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하더라도 그들은 절대로 경험하지 못했던 무수히 많은 복들을 우리는 지금 경험하며 누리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성령의 조명 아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의 빛을 우리는 이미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지혜를 아무리 작은 자라 하더라도 구약의 그 누구보다 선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후 부를 찬양의 가사처럼 빛 대신 주님께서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주님을 선명하게 볼 수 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종종 그러한 생각들을 할 때가 있죠. 모세나 다윗이나 엘리야처럼 하나님이 실제로 역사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직접 본다면 얼마나 대단하고 놀라울까라고 생각을 하며 그런 경험을 했던 선지자들이나 믿음의 선진들을 부러워할 때가 있죠. 하지만 주님은 당신을 통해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위대한 경험을 했던 선지자들보다 훨씬 더 위대한 복들을 이미 갖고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복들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우리는 개인적으로든 공동체적으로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밝히 드러난 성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예수님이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 그분의 죽음과 부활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알고 있으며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죽음과 부활로 완성하신 새로운 역사 속에서 우리는 완전한 죄 사함의 복을 소유했습니다. 이런 축복들은 구약시대의 임시적이고 개인적인 축복들보다 훨씬 더 위대하며 구약의 성도들이 그토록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했었던 축복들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세례 요한을 비롯하여서 당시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내가 만든 하나님, 이 세상이 만든 하나님의 투영에서 바라봄으로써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희미하게 빛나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드러난 말씀에 근거하여 주님을 진정으로 알고 하나님 나라의 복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가장 작은 자라도 요한보다 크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어서 우리가 이미 받은 하나님 나라의 복들을 마음껏 누리는 복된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